그렇게 우리는 술을 마시러 갔다. 우리 영감의 원천은 우습지만 술집이다. 남들이 보기엔 우습겠지만 이거 회의하고 있는 중이다. 여기서 우리는 사업 파트너로서 몇 가지의 규칙과 원칙, 나아갈 방향을 정해봤다. 진짜다.
자, 여기서 자기 객관화 세게 한번 들어가 보면 우리의 가장 큰 적은 자만? 돈? 사업 아이템? 아니다. 게으름이다. 도원결의를 마치고 일주일이 지났다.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을 한번 봤는데 바로 내일은 진짜 하자다. 내일은 모레가 됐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다. 구독자들과의 일주일 국룰도 흘러버렸다. 30명이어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네. 내일이 아니라 지금 해야 된다. 지금 뭐라도 해야 된다고!
이놈의 아침잠부터 해결해야 한다. 백수가 되고 나니 잠이 30분, 1시간씩 늘어버려 남들이 가장 바쁜 시간에 일어나는 일상. 이것부터 타파하기로 했다. 우리는 앞으로 오전 8시에 일어나 기상 확인을 한다. 이것은 규칙이다. 미라클 모닝이라는 말도 있지 않는가? 이것을 어길 시 우리는 사업할 자격이 없는 놈들이다. 아침에 일어나 기상사진을 찍고 각자의 카톡으로 전송한다. 다시 자는 놈이 생길 수 있으니 전화로 이중 체크를 한다.
그 뒤로 우리는 각자 집 중간에 있는 포인트로 모여 회의를 한다. 무슨 회의를 하냐고? 그냥 일단 앉아. 그리고 떠들어. 생각해. 뭐라도 한번 해보자고. 브레인스토밍인가 뭔가 그거 한번 해보자는 거다.
근데 사람이 또 한 곳에만 쭉 앉아있으면 환기가 필요하다. 우리는 엉덩이 싸움을 지극히 안 해본 놈들이기 때문에 중간에 밖으로 나가 햇빛도 쬐고 유튜브도 보며 정신환기를 시켜본다.
앉아서 내리 3시간을 떠들다 보니 배고프다. 도대체 사람은 왜 먹고 살아야 하는가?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는데 이거 우리 보고 한 소리냐? 그래도 일은 했잖아. 그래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밥은 먹고 하자. 근데
밥을 먹으면 수중에 모은 돈이 조금씩 떨어진다. 다시 각성하자. 이렇게 있다가는 다 죽어! 각성 제대로 했다. 지금. 바로 지금부터 시작한다. 그렇게 우리는 움직였다.